이라 이라 여덟 코야 더 빨리 달려.
우리가 올 걸 기다리고 있다고 아이들이.
야, 야, 어, 어, 저기야, 저기, 저기, 저기로 뛰어내려야 해.
아, 나, 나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아, 빨리, 이야.
아!
이 나도. 아!
아이고, 아, 여기 다 왔다, 다 왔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거예요. 고시.
너도 참견하고 싶지? 이게 다 완성되면 라임 아빠 키보다 크다 그래요. 조금 크네.
우와, 조금이 아니라 좀 많이 큰데요?
아니요, 조금밖에 안 커요.
아, 좀 많이 크네. <laughs>
와우.
오케이.
별을 달았으니까 이제 다 한 건가요?
네.
끝났어요. 오, 크리스마스 트리, 오, 크리스마스 트리.
오, 오, 나살, 어.
이거는 라임 트리.
짠! 안녕하세요, 뽀뽀. 나나나나. 따란!
짠짠짠짠. 우와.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신기하다. 멍멍. 신기하다, 멍멍. 멍.
<laughs> 음.
라임아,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도 이제 설치했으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올 거야. 그치? 라임이 소원이 뭐야?
음, 음. 나는 아, 이걸 진짜 말해야 되나?
말해야 돼.
힐리스, 힐리스 총 여섯 종 받기.
힐리스 여섯 종이나 바퀴?
응.
힐리스 바퀴 달린 신발?
응.
어, 그걸 갖다 줄까?
뽀뽀는 뭐야?
뽀뽀 뭐야? 뽀뽀 말해봐. 뽀뽀야, 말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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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뽀뽀는 아마 이거일 거야. 내가 마음속에 읽었는데 매일매일 간식 캔 먹기.
음. 간식캔? 어디가? 간식캔 먹기? 오케이.
뽀뽀 오늘 옷 입었어요. 크리스마스 옷.
이거는 쓰기 싫다고 아까 그랬는데. 어이구, 깜짝이야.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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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야 어디가?
<laughs>
벌써 산타 할아버지 왔어?
산타 어디?
응?
어디?
산타 할아버지 왔어? 산타 할아버지 왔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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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확실해 확실해. 오, 갑자기 지기 시작했어. 오.
친구들, 친구들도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면서 좋은 꿈 꿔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
가자. 아이고, 자러 가자 이제.
아우 졸려. 나 너무 졸려.
어, 졸려 졸려.
음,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라임이가 좋아할래나? 호호호호호호호.
아, 잘 잤다. 어? 선물이잖아! 선물 진짜 맞아? 선물이다! 파랑이 인형, 라임이 인형, 엘오엘, 엘오엘 쪼꼬미들 세 개. 근데 이건 뭐지? 라임튜브 스티커북이랑 리본, 커다란 정체불명 선물. 이건 뭐지? 지금 열어봐야겠다. 이천이십 년 라임파파 산타의 착한 어린이 임명장. 위 어린이는 착한 일을 많이 하며 올해 착한 어린이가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증명합니다. 짠! 물에 넣어볼게요. 계속 넣고 있어야 되는가 본데? 어? 뭐가 벗겨지고 있어요. 짜잔. 이거 밥이죠. 완성. 물에 다시 넣어볼게요. 자. 어이구, 걸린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넘칠라 그랬는데. 엄마 넘칠라 그랬는데. 짜잔. 와! 짜잔! 고! 우와. 눌러서.
요.
오.
호호호호호. 묘기를 부리네, 묘기를.
뿅, 빙글이 돌아서 출발! 메리 크리스마스! 먹어버리겠다! 아! 짠! 리본!
리본,
라임튜브 리본.
스티커, 라임튜브 옷, 옷, 라임튜브 캐릭터 스티커북, 라임튜브 스티커 색칠버북, 라임 인형, 안녕, 안녕,
이제 살 수 없습니다.
안녕. 네.
마지막으로.
절판됐어요.
짠! 뽀로로 공깃밥 아빠랑 같이 먹을 거예요. 자, 이건 짜장, 이건 스팸 마요.
마요네즈, 마요네즈.
치킨 마요와 짜장면.
자, 우리가 이렇게 선물 많이 받았는데, 라임아.
응.
우리도 선물을 할까?
그럴까?
산타가 돼갖고 우리도 날아가는 거야. 어때?
그래.
밥 먹고 우리 빨리 가자. 알지?
아, 아 뜨거워.
<laughs> 뜨거워. 음.
음.
착한 일 많이 한 어린이들 기다리세요. 응? 지금 선물 배달하러 갑니다. Let's go!
어, 이라, 이라. 루돌프야, 더 빨리 달려.
우리가 올 걸 기다리고 있다고 아이들이.
야, 야, 어, 어, 저기야, 저기, 저기. 저기로 뛰어내려야 해.
아, 나, 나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아, 빨리. 이야.
아!
에이, 나도. 아!
아이고, 아, 여기 다 왔다, 다 왔다. 이 아파트인가 봐, 가자. 내리자. 자, 내리자.
여기에요.
자, 선물을 놓고 갈 거예요.
이거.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자, 가자.
빨리, 빨리.
자, 우리가 선물을 잘 전달했으니까요.
네, 가볼게요.
네.
자, 성공하고 지금 저희가 음, 선물을 이렇게 걸어놨더라고요.
선물을 받았대요.
대문 앞에다가. 그래서 지금 이동하는 길에 잠깐 보여드리려고요. 자, 우리의 비밀암호 초콜릿.
자, <laughs> 초콜릿.
자,
자, 누나 메리 크리스마스. 짜잔. 자, 이거 짜잔.
자,
짜잔. 초콜릿인 것 같아요. 이샤, 열어볼게요. 오, 세 개네. 고마워요. 짠.
먹어.
반짝반짝.
와, 엄청 반짝거린다.
빨간빛.
반짝반짝거린다.
빨간빛. 반짝반짝, 반짝, 반짝, 반짝.
오, 예쁘다.
음.
응? 아니, 뭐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바이바이!
라임튜브 스토어. 네이버 쇼핑, 카카오톡에서 라임튜브를 검색해보세요.